안녕하세요. 행복씨앗입니다. 오늘도 시장을 정리하면서 하루를 마무리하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오늘 우리 시장은 코스피도 코스닥도 하락 마감했습니다. 코스피는 삼 점 일오 퍼센트 그리고 코스닥은 삼 점 칠육 퍼센트 하락 마감했습니다. 어, 시장 수급을 좀 더 들여다보면 외국인 투자자들이 코스피에서 거의 일조 가까운 큰 순매도를 했고 기관들 역시 순매도가 많았습니다. 어, 코스닥에서는 뭐 개인하고 외국인들이 순매수를 했습니다. 업종별로 좀 더 들여다보면은 외국인들의 순매도 대부분이 이 전기전자 쪽으로 몰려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일부 요런 업종들로 순매수가 있었는데, 그럼 전기전자 쪽으로 순매도가 많았다는 것은 지금 에이아이 관련해서 거품이 꺼지고 있다는 거예요. 또 그리고 오늘은 또 하나 더 경기 침체 우려가 하나 더 시장에 반영이 돼 가지고 있는데, 어, 에이아이 관련해서 여러 가지 하여튼 여러분들께 매번 정리를 많이 해드렸죠. 지금 엔비디아가 시장 이렇게 에이아이 거품을 갖다가 선도했죠. 끌고 나갔었는데 요거는 전체적인 거고요. 최근에 뭐 한 육 개월 정도로 이를 보면 음, 급락을 갖다 하고 있고, 좀처럼 지금, 어, 올 초반이죠. 요 이후에 이때 고점을 갱신하지 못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전체적으로 보면 이렇게 되어 있는 거고요. 그래서 엔비디아를 예전에 시스코와 대비해서 많이 설명을 해드렸지요. 시스코도 예전에 아이티 버블이 일어날 때 엄청나게 급등을 했다가 급락을 또 단기간에 했습니다. 또 이후에 오랜 시간이 흘렀지만은 예전에 그 고점을 갖다가 어, 갱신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정말로 이게 거품이었던 것을 갖다가 여실히 보여주고 있지요. 그러면 그때 이제 시스코가 저렇게 크게 상승을 했던 이유는 이제 인터넷이 곳곳에 보급이 되기 때문에 그러면은 음, 네트워크 연결하는 그 기술이 필요하다. 그래서 시스코가 그걸 제공을 했잖아요. 제품이 필요했었고, 그러면은 시스코의 주가는 저렇게 떨어졌지만 그럼 그 이후에 거품이 꺼지고 난 다음에 아이티 산업이 발전을 안 했느냐? 어, 그렇지 않죠. 우리가 알고 있다시피 그 이후에 수많은 기업들이 새로 생겨났고 엄청나게 커졌습니다. 그러면 엔비디아도 그런 관점으로 바라봐야 되겠죠. 인공지능 시대를 갖다가 얘들이 열었다고 보면 됩니다. 그런데 그러면 이 시스코처럼 아마 엔비디아도 그런 전철을 밟지 않을까 싶어요. 아마 새로운 기업들이 이제 많이 생겨나서 인공지능 관련 기술을 접목을 하는데, 굳이 엔비디아가 필요치 않은 게, 물론 다른 경쟁업체에서도 다양한 칩을 만들어내겠지만 거대 생성형 에이아이가 필요 없는 부분도 상당히 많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on-device에서 탑재될 만한 작은 작은 어떤 사이즈, 현재 우리가 당장 실용화 시킬 수 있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다 이 말입니다. 이게 너무나도 많은 우리 전산업에 다 해당이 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기존에 있는 기술로도 충분하기 때문에 그럼 이런 것들이 우선적으로 먼저 발전할 때가 됐다. 이때가 여기에 끌고 왔는데 이제 얘들 시장이 이제 더 커질 때가 됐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우리가 좀 멀리 바라보는 거고, 요 거품이 현재 꺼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럼 이 거품이 꺼지는 것을 우리는 이미 다 알고 있었습니다. 이 타임세이버를 보면은 이 삼성전자, 물론 앞으로 반도체 수요가 넘쳐나겠죠. 근데 또 작은 쪽으로 다른데 on-device 쪽에서도 필요한 반도체가 무조건 필요하기 때문에 갑니다. 가는데 지금 이번에 만든 거품에서 이게 꺼지고 있다는 거예요. 이때 이미 이때부터 꺼지고 있고요. 그러니까 반등할 때 절대 이거 조심해라고 말씀드렸다 아닙니까? 또 그리고 에스케이 하이닉스 같은 경우도 뭐 이건 직접적인 삼성전자보다 더 수혜라 볼 수 있는데 올랐다가 이때부터 사실은 이 거품이 꺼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시장 지수가 이렇게 날아갈 수밖에 없는 게 시가총액이 큰 이쪽에서 지금 거품이 쭉 꺼지고 있으니까 시장 지수는 당분간은 이게 어느 정도 갈 때까지는 큰 의미가 없고, 우리는 중소형 또 그리고 개별 종목 중심으로 계속 시장을 들여다 봐야 됩니다. 또 그리고 경기 침체에 대해서 이제 자꾸 우려하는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죠. 지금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지금 물가가 이번에 이 퍼센트가 나왔고요. 또 오늘 시장이 이렇게 하락한 것도 미국 제조 관련 지표가 나쁘게 나와서 그러면 경기 침체로 접어드는 게 아닌가 이런 자꾸 우려가 나오고 있는데, 그거는 그럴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그, 그게 어떤 거냐면은 이거는 미국 은행 대차 대조표입니다. 연준이 아니고 은행입니다. 연준 쪽으로는 대차 대조표로 보면 이게 돈이 좀 꺾여서 줄어들지만 실제 이거 은행에서 돈을 만들어내기 때문에, 근데 이 돈이 늘어나는 속도가 굉장히 제한적이죠. 어쨌든 근데 예전에 비해서 돈을 풀어도 최근 들어 이런 식으로 해서 너무 많이 엄청나게 지금 풀려가지고 있잖아요. 근데 저걸 갖다가 돈이 많이 풀리게 되면은 당연히 물가가 올라가는 건 정상인데, 또 물가가 올라가게 되면은 사람들이 굉장히 고통을 호소할 수밖에 없죠. 먹고 살기 어려우니까. 그렇게 되니까 물가를 갖다 다운시킬 수밖에 없고, 그 물가를 다운시키려고 그러면은 돈을 갖다가 회수하거나 아니면은 뭐 수요를 갖다가 돈은 회전을 줄여야 되겠죠. 근데 이거 지금 은행 대차 대조표 보면 돈의 회수가 불가능하잖아요. 지금 회수가 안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회전을 줄일 수밖에 없다며. 그 회전을 줄이는 게 바로 경기 침체가 되겠죠. 근데 이거는 미국뿐만이 아니고요.
지금 오전에도 이렇게 보여드린 것처럼 보면 지금 이제 물가 상승률이 전 세계 주요국들 보면은 대부분 다 뭐 이 퍼센트 일 퍼센트 옛날에 뭐 공급망 이슈 때 십 퍼센트 넘는 게 예사, 예, 뭐 예사였죠. 근데 이런 식으로 지금 돼 있습니다. 낮죠. 굉장히 낮죠. 또 그리고 심지어 이 경제 성장률조차도 지금 독일과 러시아, 우리나라도 지금 마이너스로 지금 성장을 했다고 지난 분기 이렇게 보고가 되고 있습니다. 경기 침체가 지금 진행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돈이 많이 풀었는데 그걸 그대로 놔두게, 회전이 되게 놔두게 되면은 어떤 상태가 되느냐, 임계를 넘게 되면 이 터키처럼 됩니다. 터키 지금 물가 상승률 보세요. 우리가 지금 이 퍼센트 나왔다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얘들은 지금 오십 퍼센트가 넘고요. 아르헨티나는 이백육십삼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우리 지금 최근에 막 이래 돼도 먹고 살기 어렵다고 난리인데 지금 터키나 아르헨티나처럼 되면 이제 어떻게 되겠냐고요. 근데 지금은 우리가 돈이 많이 풀었고 또 실제 중앙은행에서 나서서 이렇게 자꾸 쪼으니까 경기가 침체가 되죠. 근데 저는 저것도 결국에는 어떤 임계를 갖다가 벗어날 수밖에 없다라고 봅니다. 아무런 일이 없는 그냥 평상시 이런 상황에서는 충분히 가능한데 어쩔 수 없이 돈을 써야 되는 극단적인 상황이 올 수가 있습니다. 그게 바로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같은 경우입니다. 이건 전쟁에는 일단 이기고 봐야 되기 때문에 방법이 없어요. 또 그리고 코로나와 같이 전 뭐 굉장히 광범위한 재난이 일어났을 때는 일단 뭐 돈을 풀 수밖에 없는 또 그런 상황이죠. 그러니까 앞으로 그런 일이 생기지 않는다는 어떤 보장도 없고, 또 지금 점점 지구가 더워지고 있기 때문에 재난이 점점 더 많이 늘어나고 있고, 또 언제든지 뭐 전 지구적인 재난으로 퍼질 수가 있잖아요. 그럼 그때 또 해결되는 게 또 돈을 이렇게 풀어야 되는데, 중앙은행에서 언제까지나 이렇게 지금 이건 통제되는 상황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근데 계속 통제된다는 보장은 없어요. 그러니까 어느 날 이렇게 임계점을 넘게 되면 이 터키와 아르헨티나의 이런 상황이 되는 거죠. 이걸 갖다가 어 그냥 우습게 보면 안 됩니다. 최근 들어서 물가가 좀 올랐을 때 지금 여러분들 아, 먹고 살 길이 없어요. 이 월급으로는 못 산다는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엄청 많이 있습니다. 지금 우리나라가 그래요. 우리나라. 여러분들이 현실이 경험하고 있는 현실이 그렇다고요. 근데 임계를 넘어서서 이 터키나 뭐 아르헨티나, 여기는 안 하죠. 뭐 베네수엘라나 이런 국가들처럼 이렇게 폭등을 하게 되면은 이건 이제 월급이 정말로 의미가 없어지는 날이 오는 겁니다. 임계를 넘게 되면 난리가 나는 거예요. 저는 뭐 이런 날이 온다라고 보죠. 왜냐하면은 계속 경기를 갖다가 이렇게 침체를 하게 되면, 그 침체시키게 되면 사람들이 먹고 살기 어렵다는 걸 호소하게 되는 거고, 그러면 정치인들은 다시 또 풀 수밖에 없습니다.
음, 근데 그렇게 풀었다가 쪼았다가 계속 반복하고 어느 순간 이 도저히 어떻게 전쟁이나 이렇게 재난적 상황 때문에 제대로 대응하지 못하고 무조건 풀어야 될 때가 한 방향만 고집해야 될 때가 있다고요. 그게 자꾸 자꾸 누적이 되고 누적이 되고 임계 상태에 딱 오게 되면은 거품도 어마어마하게 생기게 되고 어마어마한 거품 그 뒤에는 어마어마한 폭락이 오게 되는 겁니다. 지금 엔비디아의 미래는 저는 뭐 이렇게 된다고 보죠. 시스코하고 저는 다르지 않다라고 봅니다. 저번에 엔비디아하고 삼성전자하고 매출 비교했는데 삼성전자의 매출보다 훨씬 작은 회사가 시가총액으로 보면은 여섯 배나 더 높았습니까? 더 높다는 것은 이게 말도 안 되는 거품이다라고 마감시장에서 여러분들께 계속 말씀드렸던 적이 있어요. 그러면 이제 정리를 좀 해보면 그럼 우리 어떻게 해야 되냐? 그거 똑같습니다. 지금 어, 에이아이 관련해서 이런 거품이 일어났는데 이게 지금 꺼지고 있는 중이고, 그럼 새로운 이제 거품이 어느 순간 꺼질지 모르겠지만 어느까지 모르겠지만 음, 발생하고 있는데 이게 뭐냐? 이 시장을 선도하는 것은 일단은 이 전 산업이 될 거다. 지금 반도체만 이렇게 그동안 끌고 왔는데 요거, 요건 반도체 끌고 온 거고, 이건 전 산업이 거품이 일으킬 거다. 이건 다양한 분야에서도 그렇고, 그럼 우선에 출발하는 거는 당장 적용한 on-device 쪽에서 점점 더 활발하게 움직이게 될 거다. 이거는 각 얼마나 많은 그 상품들이 막 적용이 되고 또 돈으로 표현이 되지 않지만 회사 시스템을 갖다가 좀 더 효율적으로 만드는 데 적용이 많이 될 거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다 기업 이윤하고 다 연결이 된 그런 상황이 되겠죠. 이런 거품을 준비하면서 우리는 세력들을 이렇게 매집하는 거 계속 그냥 모아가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그러다가 이 거품을 갖다 통제하니 많이 하는 과정에 또 돈을 풀었다가 말았다가 하다가 통제 불가능한 상황이 되면은 확 날아가는 거죠. 확, 확 날아가는 겁니다. 그때는 정말로 이제 월급의 가치는 없어지게 되는 거고, 연금도 정말 가치가 없죠. 그럼 그때 살아남는 거는 주식이나 부동산 이런 자산 쪽이고, 또 현금 유동성이 또 중요한 부분이 있고, 또 우리나라가 망하면 우리나라 이외의 어떤 기축통화 관련 돈 아니면 금과 은 이런 것들이 되겠죠. 좀 먼 미래의 이야기입니다만은 그런 큰 시나리오, 우리 가치투자연구원에서 그동안 이야기했던 거 쭉 그렇게 생각하면서 그냥 우리는 묵묵하게, 아, 이번에 이제 반도체 쪽으로 주로 일어났기 때문에 어, 반도체 이외에 다른 쪽 적용이 되겠구나. 그래서 외국인들이 물량을 매집하는 중소형 한번 이제 달릴 때도 됐기 때문에 어, 그쪽으로 우리가 집중해야지. 그냥 일할 것입니다. 그 시장이 하락하게 되면 아, 사게 매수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겼구나. 이렇게 하면서 멀리 보고 대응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단단한 사람들이 굉장히 어렵겠죠. 그런데 우리는 단단한 사람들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이때까지 해오던 대로 그냥 쭉 그대로 밀고 가는 겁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